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 술약 굉장히 잘 들었어요. 속이 쑥 내려갔어요.
아, 네.
음, 오늘은 이거 공공재 이거 주세요. 이거 시그니처 메뉴 맞죠?
어, 네?
공공재요. 여기 붙여놓은 거.
아, 네. 큰일이네. 뇌에서 정말 소리가 나네요.
네?
그런 게 아니에요. 공공재는 한번 읽어보세요.
전문의약품은 공공재입니다.
공공재는 막 파는 게 아니에요.
파는 것도 아닌데 왜 붙여놨어요? 이렇게 막 미는 것처럼.
아, 이거는 뭘 팔려고 붙여놓은 게 아니고요. 현재 캠페인 중인 내용입니다.
음? 음?
캠페인 중인 내용이라고요.
그러면 전문의약품이랑 공공재랑 두 개 다 주세요. 저 돈 많아요.
아.
네, 봄밤 약국에 보시면 전문의약품은 공공재다 이런 포스터 이제 걸려 있는데요. 많은 약국들이 현재 이런 포스터를 걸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공공재란 무엇일까요? 공공재란 필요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공적 재원으로 지원하는 서비스나 물품을 말합니다. 전문의약품은 그렇다면 왜 공공재가 되어야 할까요? 전문의약품은 바로 질병을 치료하는 약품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약국을 하다 보면 반드시 복용해야 되는 약을 어떠한 의약품 공급 시스템의 문제로 인해서 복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 때문에 질병 치료를 위해서 누구나 누려야 하는 이러한 전문의약품의 수급에 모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사회와 어, 정부가 다 함께 그 책임을 나누어 가지도록 저희가 캠페인 중인 내용입니다.